안녕하세요, 장진호 법사입니다. 이번에 말씀드릴 띠는 개띠 남자이신 분들입니다. 음력으로는 임인년 섣달입니다. 마지막 달. 개띠 남자이신 분들, 아, 섣달에 어떠한 상황들을 조심하셔야 되고 어떠한 상황들이 생길까 제가 이렇게 보니까 개띠 남자이신 분들은 어디 여행을 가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여행을 만약에 가시겠다 하시면 저희가 어, 선생님들한테나 아시는 곳이 있으면 여행 갈 때 쓰는 부적이 있어요. 그런 부적이라도 하나 하시고, 만약에 뭐 여행을 간다 그러면 어, 촛불 발원이라도 하셔가지고 어, 좀 보호를 해, 해달라 이런 식으로 어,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특히나 해외여행 같은 경우는 어, 개띠 남자이신 분들은 섣달에는 금지입니다. 금지. 개고생 개고생. 그 다음에 어, 가셔서도 기분 좋게 즐기지 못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내년 일월이나 어, 설날 지나고 나서로 날짜를 바꾸시던가, 만약에 어쩔 수 없이 여행을 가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하시면 촛불 발원을 하거나 부적을 하나 여행 부적을 하나 하셔가지고 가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개띠 남자이신 분들은 섣달에는 내 일상생활에서 벗어나는 일은 없게끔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직장, 사업터전, 일, 가정 막 요런 요런 부분들만 움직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여길 벗어나는 상황이 생기시면 꼭 거기에서 문제거리가 생기거나 다치시거나 하여튼 안 좋은 일들이 이렇게 생기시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요. 어, 섣달 마무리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찌됐든 개띠 남자이신 분들도 임인년 한 해 고생 많이 하셨고요. 계묘년 새로운 기운으로 좋은 기운 받으셔서 아, 원하시는 것 꼭 이루시기를 바랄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